자, 그 다음 문제 삼월 일일 건데요. 제가 미리 형광펜을 칠해놨어요. 자, 내용을 쭉 같이 보시면요. 자, 비사업자인 자, 김갑수로부터 토지와 건물을 칠천만 원에 일괄 취득함과 동시에, 자, 여기서 한번 끊어볼게요. 자, 여기서 한번 끊어볼게요. 동시에. 자, 그러면 토지랑 건물을 칠천만 원에 취득했다는 얘기니까, 그쵸? 토지랑 건물을 한꺼번에 취득을 했다는 뜻이죠. 이 토지랑 건물 가격이 칠천만 원이라는 뜻이에요. 전체 가격이. 그런데 당좌수표를 발행하여 전액 지급하였다. 자, 공정가치는 아래와 같다. 그러면 우선 우리가 자, 뭘 구해야 되냐면 취득 원가를 구해야 돼요. 이 자산에 대한, 대한 취득 원가를 우리가 구해야 되는데, 취득 원가를 토지는 얼마, 건물은 얼마 이렇게 구해야 돼요. 그러면 내가 전체 지급한 칠천만 원 중에서 토지는 얼마고 건물은 얼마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구하는 공식은 쉽습니다. 전체 칠천만 원 지급한 금액 중에서 자, 우리 건물과 토지를 합치면 합이 얼마죠? 일억이죠. 자, 일억에서 토지의 비중이 얼마예요? 육천만 원. 그쵸? 결국에는 이게, 이게 육십 퍼센트가 되는 거죠. 이게 약분을 하면 육십 퍼센트가 되는 거니까 사천이백만 원만큼이 토지의 취득 원가가 될 수 있는 거고요. 건물의 경우에는 칠천만 원 곱하기 역시 전체 토지 건물 공정가치 합한 금액이 일억이죠. 일억 중에서 사십 퍼센트, 사천만 원이죠. 이 공정가치 비례 안분이라 그래요. 자, 그래서 요거를 갖다가 이천팔백만 원. 자, 이런 식으로 안분을 해주시면 되겠다. 그럼 어, 어쨌든 이게 두 개 합치면 칠천만 원 나오잖아요. 자, 그래서 분개까지 바로 이어서 들어가 보면 대변에 당좌예금 칠천만 원, 칠천만 원을 당좌수표를 발행하여 지급했으니까 그 다음에 토지의 취득 원가는 얼마, 얼마가 되겠어요? 이거죠? 자, 사천이백만 원. 건물의 취득 원가는 그렇죠, 이천팔백만 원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다. 요게 분개가 되겠습니다. 자, 요거, 요거 입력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입력 실습 들어가 볼게요. 자, 삼월 일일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대변부터 갈까요? 당좌예금 칠천만 원, 차변의 토지, 토지 금액은 사천이백, 건물은 그렇죠, 이천팔백. 자, 됐습니다. 이렇게 문제 해결해 봤고요. 그 다음 문제로 넘어갈게요. 자, 삼월 십오일입니다. 역시 요 문제에서도 포인트를, 포인트가 될 만한 사항들을 제가 이제 형광펜을 미리 칠해놨는데요. 자, 내용을 같이 하나씩 하나씩 보시면요. 자, 봅시다. 영업부에서 원재료를 사용하기 위해 구입한 미가공 식용품이 있는데요. 이게 취득원가가 백만 원이래요. 여기서 한번 끊어주시고, 그럼 원재료를 갖다가 백만 원짜리 원재료, 원가가, 원재료가 백만 원짜리 원가가 있었는데요. 얘가 어떻게 됐대요? 거래처 직원을 위한 선물로 지급하였대요. 원래 원재료에 가는 길은 어딥니까? 원재료는, 그쵸, 원재료 B가 됐다가, 그쵸, 그 다음에 나중에 재공품에 갔다가, 그쵸, 그 다음에 뭐가 돼요? 그쵸, 제품이 됐다가 결국엔 얘가 매출원가가 됐다가 그렇죠. 최종적으로 어디로 가요? 그렇죠. 제품 매출로 해서 수익이 되는 거죠. 자, 원래 이게 일반적으로 원재료가 가야 할 길이에요. 요렇게. 근데 이게 본래의 계정으로 가니까 본 계정으로다가 대체가 돼야 되는 건데, 이게 이런 흐름을 가지 아니하고, 그죠? 자, 원재료가 지금 어떻게 됐어요? 지금 저쪽으로 안 가고 삐딱선을 탄 거죠. 지금 어디로 간 거예요? 접대비가 된 거죠. 접대비. 접대비. 접대비인데 영업부에서 예, 사용할 원재료를 썼기 때문에 판매비와 관리비. 이게 만약에 공장이라고 나오거나 뭔가 생산 제조 쪽에 사용됐다고 하면 이것은 오백 번째 접대비가 됩니다. 그럼 원재료가 접대비인데 판매비와 관리비 접대비로 됐다. 이걸 뭐라고 한다고요? 이거, 이럴 때 원재료를 우리가 타계정 대체했다고 합니다. 타계정으로 갔다. 타계정으로 대체, 뭐 타계정 대체 모두 같은 말이에요. 자, 그래서 여기에 따른 분개를 바로 정리를 해드리면요. 자, 분개 정리를 들어가 보면, 자, 이렇게 분개할 수 있겠죠? 자, 대변에 원재료가 없어집니다. 금액은 얼마예요? 백만 원만큼이 없어집니다. 얘는 뭐가 됐어요? 접대비가 됐다는 거죠. 접대비인데 판매비와 관리비 접대비가 됐다. 뭐 금액은 똑같으니까 네모라고 해주고, 그 다음에 원재료에 따른 뭐 적요가, 그렇죠, 팔 번 타계정으로 대체. 자, 이렇게 입력하면 되겠습니다. 자, 입력 한번 들어갈게요. 자, 날짜는 삼월 십오일이고요. 아까랑 월이 똑같습니다. 차변에 접대비부터 갈까요? 자, 금액은 백만 원. 그리고 대변에 원재료 한 다음에, 자, 백만 원 뭐 자동 세팅되니까 적요 팔 번만 해주시면 되겠죠. 자, 타계정으로 원가 대체, 원가 명세서 반영분 뭐 이렇게 적요를 걸어주시면 되겠다. 자, 몇 안 되는 적요 거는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자, 좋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한 해, 한 회분 더 가도록 할게요. 자, 다음 회차 육십이 회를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육십이 회 준비를 해주십시오. 자, 육십이 회 소망이 되겠고요. 주식회사 소망 육백이십이 번 코드가 되겠습니다. 자, 문제 읽어보면요. 사월 삼십일. 이번에도 역시 여러분들이 좀 주요할 사항들은 주, 중요하게 여겨야 될 사항들은 제가 형광펜을 미리 칠해놨어요. 영업부에서는 법정단체인 무역협회의 일반 회비로, 여기서 한번 끊어보면 우리 협회비에 해당되는데요. 우리가 이제 협회비에 대한 내용을 잠깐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리면, 협회비 또는 뭐 조합비 같은 거 있죠. 이런 협회비나 조합비 같은 경우가요, 만약에 이게 일반 회비다, 예, 일반 회비다 또는 특별회비다, 특별회비다. 자, 이렇게 나눠지게 되는데요. 일반 회비의 경우에는 이것은 세금과 공과가 맞습니다. 예, 세금과 공과, 계정 과목이 세금과 공과고요. 특별회비를 만약에 법인세법 사항으로 처리하다면 이것은 기부금이 됩니다. 기부금은 기부금인데 우리 법정기부금 있고 지정기부금 있잖아요. 지정기부금이 해당이 돼요. 그래서 이 문제는 세금과 공과에 대한 문제가 나왔다. 하지만 이것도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겠다. 뭐 이런 겁니다. 자, 일단 그렇고요. 바로 분개를 들어가 보면요. 자, 일단 어, 세금과 공과 차변에 자, 세금과 공과, 그 다음에 금액은 오십만 원. 대변에 보통예금, 자, 오십만 원. 사실 이제 이번 회차 때 많이 긴가민가 하셨던 분들이 있어요. 어, 어, 잠깐만요. 물론 판매비와 관리비는 맞습니다. 근데 이제, 어, 이번 회차 때 좀 많이 계정 과목 갖고 부, 좀 이렇게 헷갈렸었던 분들이 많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육십이 회 때 제가 안 헷갈리는 방법, 뭐 다른 회차 때도 응용이 가능한 방법인데 적요의 힌트가 있긴 있어요. 자, 적요의 힌트가 있다는 말 무슨 말인가 한번 보여드리고 입력하면서 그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자, 여러분 날, 날짜는 사월 삼십일 되겠고요. 자, 차변에 자, 팔백십칠 번 세금과 공과라고 하고, 잠깐만 적요를, 적요의 커서를 갖다 놓고요. 요 아래쪽 하단부분을 보시면요, 뭐라고 나와 있, 나와 있냐면, 자, 적요를 조금 확대해 드릴게요. 아래쪽으로 확대를 좀 해드릴게요. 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적요 오 번에 협회비 및 협회 및 조합비라고 되어 있죠. 세금과 공과 적요에 있습니다. 이게. 예, 그래서 혹시 계정 과목 갖고 좀 헷갈리시면 적요를 참조해서 예, 이렇게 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뭐 이런 것도 있어요. 아, 이런 것들이 또 뭐 있냐면요. 어, 팔백십이 번 여비교통비에도 있어요. 여비교통비 보면, 어, 차변 말고 출금 여비교통비 하면 아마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쪽에 보면 그쵸, 주차요금 및 통행료 이런 것도 있죠. 시외교통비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만약에 차량유지비를 한번 보면요. 차량유지비 보면은 이제 주차요금이 있어요. 근데 주차요금이 여비교통비 주차요금 같은 경우에는 늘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어쩌다 한번 출장 갔다가 뭐, 뭐 이렇게 지출되는 주차요금 얘기하는 거고, 뭐 예를 들어 뭐 케이티엑스를 타고 어디 출장을 가야 되는데 부득이 차를 끌고 가서 케이티엑스 역 근처에 주차장에다가 주차를 했다. 그러면 이게 여비교통비가 되는 거고요. 우리 이제 건물이 요즘에 이제 교통난이 좀 저기 하다 보니까 그 건물이 주차요금을 받는 데들이 있잖아요. 회사 건물이라고 할지라도. 그래서 이제 회사가 직원들의 주차요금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대신 정기적으로 내거나 뭐 걷어서 준다거나 이렇게 하는 경우 있죠. 그러니까 건물에서, 우리 회사 건물에서 주차요금을 따로 받는다 이러면 정기 주차요금이 되잖아요. 이런 경우는 차량 유지비가 돼요. 똑같은 주차요금인데 계정 과목이 좀 틀리거든요. 이렇게 컨닝하는 방법도 있다는 거, 자, 참고하시고요. 자, 아무튼 이제 이런 팁들을 드려봤고요. 오십만 원 되겠고 대변에 보통 예금. 분개는 쉬운데 이제 계정 과목이 조금, 예, 여러분들이 헷갈리셨어야 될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자, 좋습니다. 그 다음 문제를 보도록 할게요. 자, 오월 십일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식회사 한국에 대한 전기 외화 외상매출금, 계정 과목이 이제 외상매출금이라고 돼 있다고 했어요. 어, 육, 어, 육십만 달러를 전액 보통예금 계좌로 지급받았다. 예금으로 지급받았다. 여기서 를 한번 꺾어보고요. 자, 그러면 이제 채권 채무 다음에 은, 를 뭐 이렇게 나오면 이제 없어졌다는 얘기했죠. 보통예금이 입금받았다, 지급받았다고 돼 있고, 전기말 외화자산 평가는 적절하게 되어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은, 어, 저희가, 어, 한번 확인해 봐야 될 부분이 작년에 이제 외화가 얼마 정도로 돼 있었냐, 전기말 재무상태표에 얼마로 돼 있었냐, 이게 이제 관건이죠. 외상매출금으로 다 계상되어 있는 금액, 요것만 바꿔 따지면, 육십만 달러였죠. 자, 육십만 달러 곱하기, 자, 환율이 얼마였어요? 그렇죠. 천이백 원이니까 작년에 십이월 말에 우리가 계상되었던 외화 외상 매출금은 칠억 이천 달러였다는 거죠. 아, 칠억 이천만 원, 참, 달러가 아니라. 요게 이제 장부 금액인 거고, 여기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전액 보통예금으로 지급받았다고 돼 있으니까 요걸 갖다 이제 분개에다가 이제 포함을 시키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일단 외상 매출금이 작년도의 금액은 칠억 이천만 원이 지금 이제 없어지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차변에 우리가 보통예금으로 받는 돈은 자, 얼마가 받아야 될까요? 지금 당장의 환율이니까 오, 이제 오월 십일 천백 원이죠. 그럼 육십만 달러 곱하기 천백 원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금액이 육억 육천만 원이 되겠죠. 자, 그럼 이거는 뭐예요? 예, 실제적으로 실현 손익이 해당되는 거죠. 그래서 또 역시 제가 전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 사이에 발생되는 거래들은 대부분 다 외환 차손이나 외환 차익일 경우가 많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육천만 원만큼이 지금 뭐예요? 지금 나는 뭐를 본 거죠? 손해를 본 거죠. 어우, 손해가 막심하네요. 외환 차손이 되겠습니다. 외환 차손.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고, 뭐 거래처는 걸어줘야 되겠죠. 여기 거래처 거는 부분, 예, 주식회사 한국이 되겠죠. 자, 됐습니다. 요거 바로 입력 실습 들어갈게요. 날짜 오월 십일 되겠고요. 아이고, 오월 십일. 자, 그 다음에 대변에 외상매출금 먼저 갈게요. 한국. 자, 그리고요. 금액은 얼마가 될까요? 칠억 이천이었죠. 칠억 이천. 자, 그 다음에 차변에 보통예금을 받는 돈은 육억 육천. 이렇게 받으시면 되겠고, 나머지가 뭐예요? 외환 차손. 외환하고 검색하시면 외환 차손 바로 구백오십이 번 나옵니다. 자, 됐습니다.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되겠고, 자, 다음 문제로 넘어갈게요. 자, 오월 십일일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어, 다음 통장거래를 일반전표 입력 메뉴에 입력하시오라고 되어 있고요. 이자소득세는 자산계정으로 처리한다. 이자소득세를 자산계정으로 처리하라는 얘기는 선납세금으로 처리하라는 얘기예요. 예, 그러니까 간단하게 내가 누구누구에게 소득을 지급하면서 세금 등을 떼면 예수금이지만, 지금의 경우처럼 내가 누구누구인가에게 소득을 지급받으면서 세금 등을 떼이면 선납세금이라고 하죠. 아무튼 그렇고요. 이 금액은 아, 십육만 구천이백 원. 그럼 돈 들어오는 것부터 먼저 한번 분개를 해보면 차변의 보통예금 십육만 구천이백 원 이렇게 분개할 수가 있겠죠? 예, 뭐 잘 모르겠으면 분개가 너무 복잡하거나 말이 너무 길어서 좀 분개하는데 어려운, 어려움이 많으시면 돈 들어오고 나간 것부터 빨리 찾아갖고 분개하시면 좀 더 빨리 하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자, 예금 결산 이자가 이십만 원이며, 그럼 이자 수익이 이십만 원이란 얘기겠고, 이렇게 찾아서 분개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자소득세 삼십만 팔, 아, 삼만 팔백 원. 이게 자산으로 처리를 했으니까 자산은 차변에 가잖아요. 선납세금. 그리고 딱 봐도 세금 떼고 나머지 이자 준 거니까 그래도 확인되지 않겠습니까? 이게 정답이죠.
자, 요거 분개 한번 해볼게요. 분개가 아니라 입력이죠. <laughs> 자, 오월 십일일 하고요. 그 다음에 대변에 이자 수익부터 먼저 갈까요? 자, 이십만 원 차변에 어, 보통 예금부터 먼저 하죠. 돈 들어오는 게 십육만 구천이백 원. 나머지가 그렇죠. 아, 가지금액 어우, 일삼육. <laughs> 헷갈렸어요. 삼만 팔백 원. 선납세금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그 다음 문제로 갈게요. 그 다음 문제는 사 번이죠. 자, 사 번 문제 오월 이십구일에 대한 문제입니다. 내용을 쭉 한번 보시면 당사는 당사의 주식 사천 주 액면가액 오천 원을 여기서 한번 끊어주시고, 자, 그럼 이제, 어, 액면금액이 나왔는데 우리 회사 주식이죠. 사천 원은 매입소각, 요거 별표 한번 쳐줄까요? 매입소각. 자, 이런 키워드가 있어요. 자기 주식이냐, 뭐 감자냐, 증자냐 이런 걸 구분할 때 이런 몇 가지 키워드가 있는데 매입소각이란 말이 나오면 십중 팔구 백 퍼센트 거의 감자입니다. 감자. 감자란 얘기가 나오면요, 먹는 감자 포테이토가 아니고요, 자본을 감소시킨다고요. 자본금이 무조건 차변에 가요. 예, 주식을 발행할 때는 무조건 대변에 가지만, 그래서 주식은 자본금은요, 어, 새로 발행될 때는 대변에 액면금액으로 표시가 되지만, 분개를 하지만, 없어질 때는 역시 차변의 액면금액으로 없어져요. 그래서 액면금액 오천 원. 그러니까, 어, 사천 주 곱하기 여기 사천 주 곱하기 오천 원 해주면 요 금액이 얼마죠? 그렇죠? 이천만 원 되겠죠? 자본금은 그래서 이천만 원 되겠고요. 이천만 원. 자, 그 다음에 사천 원으로 매입 소각했대요. 매입 소각이란 뭐, 얘기가 뭐냐면 시중에 유통되는 주식을 내가 사천 원씩 주고 사왔다는 얘기죠. 사와서 찢어버렸다는 얘기예요. 매-, 매입 소각이라는 얘기는. 그래서 이 돈을 보통 예금으로 줬는데, 자, 얼마입니까? 천육백만 원밖에 안 들었다는 거죠. 내가 이천만 원짜리 주식을 사서 찢어버리는데 천육백만 원밖에 돈이 안 들었기 때문에 여기 사백만 원만큼 돈이 남는데 이게 뭐냐면, 그렇죠, 감자 차익이 되겠는데요. 자, 문제가 지금 쉬우니까 이렇게 나왔을 뿐인데 이거 되게 주의하셔야 돼요. 만약에 여기서 정답은 여기서 끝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만약에 if 혹시 관련 계정을 조회하는 문제가 만약에 나온다면 반드시 해당 일자, 지금 같은 경우 오월 이십구일이겠죠? 오월 이십구일자에 합계 잔액 시산표를 조회하셔야 돼요. 뭐가 있는지, 상대방 계정 과목인 감자 차손이 있는지 확인을 꼭 해보고 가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분개를 입력하기 전에, 예, 감자 차손이 있는지를 합계잔액 시산표에서 조회하고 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프로그램을 띄워, 띄워, 띄워주고요. 자, 오월 이십구일에서 자, 컨트롤 F 눌러요. 그 다음에 감자 차손이라고 검색해서 이게, 예, 확인 찾지 못함이라고 나오죠. 이거 반드시 누르고, 예, 이게 없는 걸 확인하시고 있다라면 얘를 까고 난 나머지가 가야 돼요. 알겠죠? 요거 또 뒤에서 설명할 일이 있을 테니까 여기선 여기까지만 하고 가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반대편 계정 과목을 반드시 조회를 하고 가셔야 된다는 거 이거 잊지 마세요. 자, 입력 들어갈게요. 오월 이십구일 자, 항상 뭐 변이 적은 것부터 먼저 입력하는 게 좋으니까 자본금은 하나밖에 없으니까 얘부터 먼저 할게요. 이천만 원, 대변에 보통예금 천육백만 원, 나머지가 그렇죠? 감자라고 검색하시면 감자 차익 나와요. 자, 사백만 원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 번까지 하고 이번 시간 마치도록 할 테니까 하나만 더 하고 열심히 집중하시고 하나만 더 해봅시다. 오 번 볼게요. 자, 이번에는 좀 재밌는 문제가 나왔는데요. 오월, 아, 십이월 십일 문제입니다. 잘 보시면 본사 영업부의 사대보험 및 근로소득세 납부 내역은 다음 표와 같다라고 돼 있어요. 회사는 이 돈을 다 보통예금으로 납부했다고 돼 있고, 한번 끊으시고, 그럼 뭐 대변에 보통예금으로 돈이 나갔다는 뜻이고요. 자, 그리고 뭐 이제 개가 보니까 어우, 엄청 많이 있죠? 이걸 다 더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개를 쭉 다 더하시면 이제 이게 보통예금 납부한 금액이 되겠죠? 자, 일단 그렇고, 그 다음에 국민연금은 세금과 공과라는 걸 쓰고요. 건강보험과 장기요양보험은 복리후생비, 고용산재보험은 보험료, 이렇게 다 주어졌습니다. 실무에서도 이렇게 많이들 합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요, 제가 하나 알려드리면 일단 여기 있는 걸 다 더해요. 잘 모르겠으면 얘 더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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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내는 돈은 다 똑같잖아요. 그죠? 다 더하시면 되겠죠? 다 더해보세요. 더, 더해보세요? <laughs> 다 더해보세요. 자, 다 더해보셨나요? 더해보시면 얼마가 나오죠? 그쵸? 이십칠만 칠천, 아, 이십칠만 육천육백 원. 아, 이십칠만 육천육백 원. 저 계산기를 뜨렸는데도 제가 막 실수하네요. 육천육백 원 이렇게 나와요. 자, 그리고 요거를 이제 입력하는 방법 중에 조금 하나 팁을 드리면, 요거를 이렇게 토막을 내세요. 예, 이렇게 근로소득세, 그 다음에 국민연금, 건강보험, 장기요양보험 이렇게 묶어서, 그 다음에 고용보험, 산재보험 이렇게 계정 과목 이렇게 묶어준 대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근로소득세랑 지방소득세는 묶으란 말이 없긴 했는데, 자, 보세요. 제가 이제 설명을 좀 드려보면, 일단 예수금 있어요. 예수금, 예수금인데 요 예수금은요, 근로소득세랑, 그쵸, 그 다음에 지방소득세 거, 근지 거, 근지가 십일만 원이에요. 예. 본인 부담분이니까 본인 부담분, 본인 부담분 다 예수금이에요. 자, 그러면 국민연금, 자, 예수금, 국민연금은 얼마죠? 오만 원이죠? 자, 그 다음에 또 예수금, 건강보험료나 장기요양보험료 삼만 원, 이천 원, 삼만 이천 원이죠? 삼만 이천 원. 자, 그 다음에 고용보험 팔백오십 원. 자, 예수금. 자, 이것은 고용보험, 자, 팔백오십 원. 이렇게 끊는 이유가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 있는 것들을 모두 다가 다 더하시면 이제 예수금이 나오겠죠? 자, 다 더, 다 더해볼까요? 자, 모두 더하시면 십구만 이천팔백오십 원 나와요. 그래서 예수금을 다 합쳐요, 이제. 요 습관을 좀 길르셔야 돼요. 예, 문제가 이렇게 항상 이렇게 나오는 건 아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제 이것도 빨간색 저기 할까요? 네. 자, 예수금.
자, 십구만 이천팔백오십 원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뭘 하냐면 얘는 없으니까 이제 더 뭐 할 거 없고요. 회사 부담부, 회사가 반 내주는 거, 요게 세금과 공과라 했죠? 자, 세금 줄여서 이제 그냥 본사 영업부라고 했으니까 판매비와 관리비 요 금액이 오만 원. 자, 그리고, 어, 또, 자, 요거 건강보험 있죠? 장기요양보험 요거 합친 거, 요거 이제 복리후생비라 그랬잖아요. 복리후생비 판매비와 관리비에 있는 게 삼만 이천 원. 자, 그 다음에 고용보험, 산재보험, 보험료라 그랬죠? 자, 보험료, 판매비와 관리비가 천칠백오십 원. 자, 이렇게 묶어서 하시면 돼요. 자, 이게 정답입니다. 자, 이렇게 묶어서 하시면 되겠고요. 자, 요거 그 뒤에 가서 이제 제가 설명드리긴 할 건데, 일단은 이론적인 설명을 좀 이따 드리고, 요거 이제 푸는 방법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분개를 하시면 되고, 분개를 받아 적어 놓으시고 다시 한번 간략하게 설명드릴 테니까 잘 보세요. 자, 우선은 본인 부담금하고 회사 부담분이 나눠져 있습니다. 그 본인 부담분은 모두 예수금 처리가 돼요. 제가 지금 노란색 형광펜 칠한 거. 그리고 회사 부담분이라는 거는요, 위에서 말씀드렸던 이 비용 처리 부분이에요. 국민연금 세금과 공과, 요거 세금과 공과. 그 다음에 건강보험, 장기요양보험, 복리후생비라고 돼 있죠. 요것은, 요것은 복리후생비. 그 다음에 고용산재보험, 보험료 계정, 요 두 개를 보험료 계정. 요렇게 처리를 해서 보여드린 거고요. 자, 바로 입력을 하고, 어, 이론적으로 좀 더 보충할 내용이 있으면 말씀을 드릴게요. 자, 날짜는 십이월 십일 되겠고요. 대변부터 갈게요. 백삼 번 보통예금 이십칠만 육천육백 원 이렇게 가지고요. 차변의 예수금부터 먼저 가죠. 십구만 이천팔백오십 원 순서대로 국민, 아, 국민연금 세금과 공과죠. 오만 원. 자, 복리후생비 장기요양보험하고 보-, 그 건강보험 장기요양보험료죠. 삼만 이천 원. 나머지가 저 보험료 해서 천칠백오십 원. 자, 이렇게 가지고요. 요거에 대한 이론 정리 잠깐만 해드릴게요. 자, 보시면요. 아이고. 자, 보시면요. 우리가, 아, 항목별로 회사가 부담할 거, 종업원이 부담할 거 한번 훑어보고 갈게요. 뭐 이제 이 문제에서는 그렇게 자세하게 나오진 않았습니다만, 자, 일단 대표적인 것이 이제 우리 소득세, 소득세, 그다음에 이제 지방소득세가 있고요. 자, 그다음에 이제 국민연금 있겠죠. 자, 그다음에, 어, 건강보험료가 있겠고요. 그다음에 건강보험료는 장기요양보험료까지 모두 포함을 합니다. 자, 그다음에 고용보험료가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산재보험료가 있고 뭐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고용보험 원래 사업이 세 가지 사업이 있는데요. 시험 문제에서는 세 가지 사업 중에 하나만 나오니까 그냥, 그냥 하나만 할게요. 예. 자, 이게 이제 고용보험료 중에서 실업급여 사업, 예, 실업급여 사업. 그 다음에 이제 산재보험료 이렇게 해당이 된다. 자, 이제 회사가 여기서 부담해야 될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종업원이 부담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예, 그래서 일단은 간단하게 종업원이 부담해야 될 모든 금액이 있다면, 아이고, 종업원이 부담해야 될 금액은 사실 모두 예수금이라고 하시면 돼요. 회사가 대신 걷어서 내는 건데 있으면 예수금, 없으면 안 해도 되겠고. 자, 일단 어, 종업원이 내야 될 건요. 소득세는 당연히 내야 되고요. 백 퍼센트 다 냅니다. 그 다음에 지방소득세 백 퍼센트 종업원 거예요. 국민연금 반만 내면 되고요. 건강보험, 장기요양보험 모두 반만 내면 되고요. 고용보험 사업 중에서 실업급여 사업 반만 내면 돼요. 산재보험은 안 내도 돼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해당되는 요 계정 과목이 모두 다 뭐다? 예수금에 해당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종업원 거를 회사가 대신 걷어서 내는 개념이기 때문에 요것은 이제 예수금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자, 회사 소득세 쪽을 보시면요. 회사는 낼 게 없고요. 지방소득세 낼 게 없어요. 역시 그래서 회사는 예, 아까 우리 표를 봐도 알겠지만, 그 문제에 나오는 표를 봐도 알겠지만 딱히 할 게 없습니다. 자, 국민연금 회사가 복리후생 차원에서 반 내주고요. 건강보험 반 내주고요. 역시 실업급여 반 내주고 이것은 사, 사업주가 백 퍼센트 다 냅니다. 자, 요런 차이가 좀 있어요. 자, 그래서 시험 문제 나온 내용대로 이제 해보면 이제 세, 그 계정 과목 자체가 국민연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세금과 공과라고 예, 아까 명시가 됐었죠. 실제 실무에서도 그렇습니다. 자, 건강보험하고 장기요양보험, 이거 이제, 어, 원래는 이제 복리후생비라고 하고요. 어, 고용보험은요, 복리후생비라고도 하고 또는 이제 보험료라고도 하기도 하고 문제에서 이렇게 주어져요. 그 다음에, 어, 산재보험은 보험료라고 하고요. 자, 이렇게 된다는 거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계정 과목까지 같이 한번 알아봤고요. 자, 좋습니다. 자, 그래서 입력은 뭐 이렇게 되는 거고요. 여기에 대한 설명도 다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처음에 설명드릴 때 이쪽에 있는 부분들은 모두 보통예금에 납부한 것이고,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것들은 모두 예수금이라고 말씀드렸고, 본인 부담금이니까. 그 다음에 이제 반반씩 내는 것들, 요런 것들, 요런 것들, 요런 것들을 항목별로 묶어갖고 계산해주면 되겠다. 자, 이렇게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조금 이게 생소하거나 좀 어려워서 그때 이 당시에 이걸 맞춘 친구들이 거의 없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좀 꾸준히 연습하고 트레이닝 하시다 보면 요 비, 요것보단 좀 쉽게 나올 수 있는데, 예, 트렌드가 그래도 요 정도는 좀 푸실 줄 아시면 시험 문제에서 어떠한 응용 형태의 문제 나와도 예, 조금 이제 당황하지 않고 풀 수 있지 않을까. 좀 문제가 좀 좋은 문제이긴 해요. 예, 실제 사실, 사실 자격증 따고 실무에 투입돼도 이거 잘 못하는 사람들 많거든요. 그래서 참고하시길 바라고, 제가 봤을 때는 이번에 출제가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예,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보는 그런 문제인 것 같습니다. 사실 실무적으로 많이 도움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언제 나와도 나와야 될 문제예요. 또 할 줄 알아야 되고. 예, 좋습니다. 자, 육십일 회부터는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갈게요. 자, 수고하셨습니다.